다만 여기서 운이 좋았던 거는 제가 제대로 된 방향을 잡지 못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어, 다양한 경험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반갑습니다. 아이티 크리에이터 그랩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정말 잘하는 게 없던 대학생이었던 제가 어떻게 개발자로서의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현재 아이티 크리에이터로서의 삶에 도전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정말 일 학년 때는 어, 놀아야 된다라는 말을 필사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 같아요. 부모님께 손 안 벌리고 내가 용돈 드리겠다라고 한 그 말이 이제 학자금 대출과 빚덩이로서 이제 대신하게 됐죠. 또 어, 군대 가기 전에는 구십 킬로그램까지 찌웠어요. 그만큼 정말 학점은 그냥 간당간당하게 유지한 정도고 삶은 정말 나태하고, 제가 정말 잘했던 거는 게임하면서 소리 지르는 거, 그거 하나는 잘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노답 인생을 살다가 군대, 공군을 가게 됐습니다. 어, 병장까지는 특별하게 뭔가 제 인생의 어떤 변환점이 되는 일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 제 모습을 친형이 보고 답답했는지 한번 웹 개발을 배워봐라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보통 병장한테 뭘 하라고 하면은 잘 안 하잖아요. 근데 형이 저한테 이거 웹 개발을 공부하고 나서 너가 전역을 해서 내가 내는 과제를 맞추면은 백만 원을 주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때 당시 월급, 병장 월급이 이십만 원이었으니까 백만 원은 약간 눈 돌아갈 만한 금액인 거죠. 그래서 혹해서 시작했습니다. 어, 비하인드 스토리로 제가 전역을 하고 나서 이제 형이 내준 과제를 받았는데 그걸 하루 동안 이제 웹을 똑같이 개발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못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백만 원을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어, 생각해보면은 지금의 제가 봐도 하루 만에 못 풀 과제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형은 불가능한 과제를 주고 백만 원을 주기 싫었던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코딩 교육을 정식으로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책 하나 보면서 어떻게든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삽질을 계속하고 구글링해서 코드 복사 붙여넣기 하고 그거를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어, 저는 그 기간이 정말 아쉬웠던 것 같아요. 내가 만일 멘토가 있었다면, 주변에 개발자들이 있었다면은, 아니면 이제 온라인 강의들을 많이 내가 알아서 보고 공부할 수 있었다면, 방향이 뚜렷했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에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어, 근데 제 인생을 들여다보면은 그래도 나름 잘했던 게 하나는 있었던 것 같아요. 바로 방향을 잡지 못했기 때문에 방향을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해보자라는 마인드를 가지게 됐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저것 해보면서 내 방향을 찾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첫 번째는 창업이었습니다. 저는 총 두 번의 창업을 했습니다. 첫 번째 창업은 대학교 선배들과의 하드웨어 창업을 했었고, 두 번째는 지식 공유 플랫폼을 창업했었죠. 이제 첫 번째 창업 같은 경우는 이제 쓰리디 기술 그리고 하드웨어 관련된 기술들도 그때 삽질을 하면서 형들과 함께 공부를 했었죠. 하지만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검증되지 않았고 셋 다 너무 기술에 몰두한 나머지 어떤 사업성을 전혀 검증하지 않고 나아갔기에 어, 결국 실패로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조금 이를 갈고 지식 공유 스타트업을 이제 창업하게 됐습니다. 기존의 네이버 지식인 같이 어떤 텍스트 위주로 답변을 해주기보다는 전문가가 질문자에게 직접 음성으로 답변을 해주는 어떤 서비스를 개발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잘 팔리는 제품이 뭔지, 그리고 product market fit을 찾기 위해서 우리 회사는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계속 관심을 가졌고 어떤 비즈니스적인 감각을 키워내는 데 노력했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외주입니다. 어, 그때 제가 조금 집중했던 거는 내가 다 알고 있는 기술들 바탕으로 외주를 해주기보다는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지만 아직 익숙하지 않은 기술들을 요구하는 혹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외주를 중심으로 받았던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어, 결국 익숙해지기 위해서 학습을 해야 되고, 특히 이제 외주 같은 경우는 데드라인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더 빠르게 학습하고 쫓기는 기분으로 더 효율적으로 개발을 배우게 됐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강의입니다. 제가 탈잉이라는 재능 공유 플랫폼에서 안드로이드 튜터로 활동을 했었어요. 개인 tutoring을 계속 지속하다가 탈잉 측의 제의로 기업 강의를 진행을 한번 했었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죠. 근데 그 기업 강의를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도 나는 떨지 않고 말을 할 수 있구나. 그리고 생각을 잘 정리해서 말로 표현할 수 있구나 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아, 나도 개발자로서의 뭔가 커리어를 더 쌓아나가야겠다라는 고민 끝에 클래스 백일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어, 첫 번째는 크리에이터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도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거였고, 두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지 않으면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효율이 떨어지는구나. 그래서 결국 <laughs> 회사를 퇴사했습니다. 뭔가 뚜렷한 목적을 두고 퇴사를 하진 않았고, 내가 다시 좋아하는 일들이 뭔지, 그 하고 싶은 게 뭔지 고민하면서 새롭게 시작해보자 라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처음 나오고 나서는 외주 개발들 여러 개 받고 또 해외여행을 다녔던 것 같아요. 코로나가 터지기 전까지요.
그런데 이제 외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돈은 많이 벌 수 있지만 어, 정말 내 일을 한다라는 느낌이 안 들었었고 또 뭔가 보람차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외주 개발 이렇게 할 거면은 기존의 클래스 백일이나 이제 유명한 아이티 회사들에 가서 커리어를 쌓는 게 더 낫지 않나? 라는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전에 제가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나온 공식들이 있었잖아요. 저는 오프라인에서는 나름 떨지 않고 말을 잘하고 또 이제 내 생각을 말로 잘 표현할 수 있구나, 쉽게 표현할 수 있구나라는 걸 장점으로 이제 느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클래스 백일에 온라인 강의를 촬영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저는 개발자가 되는 로드맵, 또 이제 아이티의 큰 그림을 그려주는 방향으로 강의를 찍었습니다. 또 더불어서 글을 쓰고 있어요. 글을 쓰면서 새로운 컨텐츠들을 창출해내고 그 컨텐츠들을 또 강의로 진행하고 있고요. 크리에이터 활동들이 잘 안 되더라도 언제든지 제가 개발자로서 돌아갈 수 있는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계속 열심히 코딩도 하고 있습니다. 대신 단점은 시간이 없죠. 여러 가지 활동을 계속 병행을 해야 되니까요. 다만 정말 즐겁습니다. 지금 이렇게 소소하게 영상을 찍고 유튜브 구독자 한 명 한 명이 늘어가는 걸 보는 것도 어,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어, 여튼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저는 우연한 기회로 개발 시작했었고 아무 목적 없고 이유 없이 시작을 했어요. 다만 여기서 운이 좋았던 거는 제가 제대로 된 방향을 잡지 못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어, 다양한 경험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어, 직접적으로 코딩 자체에만 엄청 몰두하기보다는 코딩을 통해서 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 강의, 뭐 창업, 외주 이런 등등의 활동들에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 마케팅을 배워보고자 산에 가서 장사도 해보고 대학교 축제 가서 장사도 해보는 되게 이상한 활동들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해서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었던 제가 어떻게 개발자로서 그리고 크리에이터로서의 삶을 도전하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 드렸습니다. 어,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